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독박육아라는 단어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죠. 저는 이 단어가 대한민국의 저출산에 엄청난 영향을 줬다라고 생각해요. 여자들의 피해의식을 많이 심는데 1등 공신 중에 하나라고 생각되는데 이 단어가 옛날에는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이 단어가 유행을 했고, 제가 오늘 블라인드 글을 보다가 이거 관련해서 올리신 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 보고 이제 제가 영상을 찍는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진짜 어이없더라고요. 다른 나라 사례까지도 제가 비교해 봤는데 진짜 근본 없는 겁니다. 자, 나무위키에 있는 자료를 한번 보시죠. 제가 교차 검증을 했는데 내용은 팩트가 맞습니다. 2014년도에 독박육아를 언급하는 기사들이 검색되며 베이비뉴스라는 언론이 있나 봐요. 검색을 해보니까 독박육아라는 단어가 2014년도 6월달 기사에 등장합니다. 뭐 칼럼니스트 정옥예라는 분인데 이분이 어떤 분인가 좀 검색을 해보니까 뭐 잘 나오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2015년도에는 서울신문에서 독박육아란 키워드로 시리즈를 게재한 적이 있다. 허백륜 기자라는 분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를 보면 뭐 독박육아 일기 33, 허백륜 기자의 독박육아, 독박육아 일기 34, 허백륜 기자의 독박육아 끝. 그러니까 한 35번 정도 시리즈로 연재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보면 2015년도 11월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때까지만 해도 유행을 한 건 아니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언급 빈도는 올라갔는데 본격적으로 이게 많이 사용된 거는 언제였냐? 2017년입니다. 정현백 여성가족부 장관이 강조했듯이 2017년을 기점으로 이 단어가 여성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유포되기 시작했다. 그러면 정현백 여성부 장관은 문재인 정부 때 장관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인터뷰한 내용을 보시죠. 보면 FM처럼 생겼네요. FM처럼 취임 100일, 정현백 여가부 장관 성평등의식 문화확산 우선과제라는 기사의 제목이고, 정 장관은 독박육아라는 신조어가 생기고 담론으로 유포하는데 여가부의 역할이 컸다는 점을 언급하며 담론의 창안자가 되기 위해서는 창조적인 사고가 필요하다. 새로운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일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가부가 이제 물론 기존에도 있었지만 유행을 시킨 거는 여가부인 거죠. 국민 혈세로 이런 말도 되지 않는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여가부 같은 경우는 저출산 문제에 있어가지고 1등 공신이에요. 반드시 폐지를 해야 됩니다. 예, 이런 진짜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했네요. 그리고 제가 이분 글을 보고 제가 확인을 한 거고, 이분 글을 좀 읽어볼게요. 이틀 전에 올라온 글인데, 돈 있는 남자 입장에서는 결혼을 꺼려하는 이유라는 제목입니다. 결혼이 과거보다 메리트가 하나도 없다. 과거에는 육아 가사는 여자가, 돈은 남자였다. 역할 분담이죠. 서로서로 그걸 당연히 해야 한다는 그런 문화가 있었다. 그런데 FM니스트들이 무슨 독박육아니 셀프 효도 이런 문화가 생김으로써 그게 깨져버렸다. 여자는 가사, 육아 혼자 남, 돈은 남자가 혼자 벌 수도 있다. 좋은 남자의 정의는 돈도 잘 벌고 가사 육아도 반반해야 되고 우리 부모님한테는 셀프 효도, 처가댁에는 정말 잘해야 됨. 슈퍼맨을 원한다. 게다가 이혼하면 재산 반토막은 기본. 참 어이없지. 퐁퐁 당한다는 사람들 댓글 보면 여자의 얼굴만 봐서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여자 얼굴 말고 뭐 보냐 솔직히. 돈 좀 있으면 여자 직업이랑 얼마 모았는지 하나도 안 중요하다. 남자가 원하는 건 내조 잘하고 이쁘고 어린 건데 크크크. 이게 하나도 안 되는 결혼은 이유가 없는 것. 결혼은 남자가 선택하는데 시대가 지날수록 더더 불라 노처녀 한탄글이 많고 그런 거야. 남자가 이제 결혼 메리트를 많이 못 느끼는 시대가 되니까 불라의 불주마들이 한탄글들이 많이 올라온다 그 말인 거죠. 정말 많이 올라와요. 추가로 독박육아 이런 단어 자체가 기본적으로 내 일이 아닌데 내 일처럼 혼자 한다는 피해의식이 있다고 생각함. 자기 아기 키우는데 어떻게 독박이란 단어가 나올 수 있는지 정말 책임감이 없는 단어라고 생각한다. 우리나라만 있는 고유어야. 이거 최신 유행어구나 조사해보니. 그리고 또 추가로 국제결혼이 좋은 이유는 저기처럼 피해의식 자체가 없는 깔끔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걸 올리시고 이제 나무위키 것도 올리시고 그리고 이제 추가로 SBS 방송 자료를 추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 내용은 뭐냐면 고소득 젊은 남성들일수록 이른 결혼 이게 예전보다 기피하고 있다. 지금 이게 비교한 거를 보니까 2007년부터 2009년하고 이게 위에 있는 그래프고 밑에는 2017년과 2019년인데 이게 늦어진다는 거죠. 지금 소득 많은 남자들일수록. 지금 의외로 보면 과거에 비해서 소득 9분위 10분위 같은 경우도 나이가 30 후반인데도 결혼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고소득인 남자들일수록 지금 메리트가 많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바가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 이런 제도는 남자한테 너무 불리해요. 그래서 혼전계약서 같은 경우도 도입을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좀 다양한 제도에 그러한 결혼 형태, 또 팍스도 물론 있어야 되겠지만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하고, sweet한 사법부의 판결 또한 너무 여자들 편만 들고 있어요. 이런 게 전부 다 정상화가 되어야지 대한민국의 혼인이 증가하고 연애도 증가하고 그리고 출산율도 회복하는 거예요. 그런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돈으로 지원한다? 아니, 돈 많은 남자들이 지금 결혼 안 한다니까요. 그나마 돈 많은 남자들이 상대적으로 아이를 좀 더 많이 낳습니다. 통계적으로. 그런데 지금 이런 상태니까 안 하는 거죠. 그리고 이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우리나라만 있는 고유어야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뭐 요즘은 챗GPT한테 물어보면 잘 답변을 해주죠. 그래서 제가 일단 물어봤어요. 독박육아 단어 아니야? 하니까 네, 독박육아라는 단어를 알고 있습니다. 이는 주로 한국에서 사용되는 용어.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물어봤죠. OECD 주요국에서 단어 쓰냐? 네, OECD에서 독박육아라는 구체적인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OECD에서 우리나라밖에 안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더 물어봤죠. 이게 챗GPT를 조금 제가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씩 넓히면서 하는 게 좋더라고요. 자, OECD 외에 다른 나라에서도 독박육아라는 단어를 안 쓰는 거냐? 물으니까 OECD 회원국이든 비회원국이든 정확히 같은 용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분 말씀이 맞는 거예요. 우리나라만 있는 고유어인 겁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됐죠. 2014년도에 처음 등장하고 2015년도에 서울신문에서 연재를 했고 2017년도였나요? 여가부에서 이거를 집중적으로 유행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 따지고 보면 이거 뭐 몇 년 되지도 않았네요. 그런데 이런 게 지금 많은 여자들이 보편적으로 쓰는 단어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근본 없는 단어예요. 그래서 한국 남자들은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사용하지 않는 독박육아를 만약에 대한민국 여자들이 쓴다? 쓰지 말라. 거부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다른 나라 안 쓰는 말이다. 왜 한국 여자만 이런 단어를 쓰냐? 비판해야죠. 그리고 더군다나 혈세로 운영되는 여성가족부가 이런 이상한 단어를 유포시키고 이로 인해서 여자들이 피해의식을 가지고 결혼을 기피하고 출산을 기피하고 또 결혼한 이후에도 부부간에 많은 갈등을 일으키는데 독박육아가 큰 기여를 했어요. 이혼에도 큰 기여를 했고. 그래서 여성가족부는 정말 없어져야 돼요. 없어져야 돼. 그리고 뭐 독박육아만 그랬겠습니까? 산후조리원이라든가 뭐 다프로포즈라든가 저도 계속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는 없고 우리나라에만 있는 이상한 문화들이 있어요. 이 이상한 문화들이 결국은 대한민국의 결혼 기피 현상을 가속화시키고 있다. 부채질시키고 있다. 그래서 대한민국 남자들은 이런 거 없애야 돼요. 혹시 국제결혼을 하더라도 또 외국 여자분들이 국내에 들어오면 또 한국 여자들한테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어는 국제결혼 하시는 분들도 이런 거부 운동에 동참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짜 근본 없는 단어였네요. 근본 없는 단어. 하여튼 그렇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